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십이월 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지금 또 올라가려고 하다가 또 영향받고 또 내려왔거든요, 새벽에. 그리고 또 지금은 또 살짝 살려주려고 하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어, 미세하게 거의 한 육천사백에서 육천이백삼십까지 떨어졌죠. 네, 그래서 한 거의 뭐 백오십만 원 정도 떨어졌는데 퍼센테이지로 하면 이, 삼 퍼센트. 어, 하지만 알트코인들 보면 고점 대비, 어, 크게 십 퍼센트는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전일 대비 이걸로 보면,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최대죠. 근데 에스티피도 차트를 보면 여기 올라간 거 백육십이 원에서부터 밑으로 보면 거의 한 십오 원 떨어졌죠. 십오 원. 거의 한 십 퍼센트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네, 거의 뭐 이런 식으로 비트가 조금만 내려앉아도 안 좋은 거는 많이 떨어진다. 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어떤 게 또 많이 떨어지고 어떤 게 또 많이 오르고 그날 그날 또 비트의 영향을 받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어, 제가 요 며칠 동안은 아직 뭐 진입하지 마라 이러고 있습니다. 네, 결론은 오늘도 진입하지 마라입니다. 네, 제가 자리가 좋게 나오면 알려드린다 했는데, 네, 자리가 좋은 게 없어요. 그나마 좋은 것도 있는데, 어, 많이 못 올라갈 것 같아서 그거 먹고 나올 바에는 아예 그냥 조금 더 흐름이 괜찮아질 때 그때 진입해서 나오는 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비트토렌트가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얼마 못 먹고 또 영향받고 떨어질 게 뻔해가지고 매물대가 얼마 못 올라갑니다. 이거는 올라가더라도. 예. 그래서 멤버십 영상에는 언급을 해드렸는데 일단 공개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함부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언급은 안 해드리고 있고, 어, 좀 꿀팁을 드리자면, 어, 좀 저는 여러분들이 단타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길게 가져가지 말고 조금씩 투자해서 조금 올라도 팔아라. 일 퍼센트 먹어도 팔고 이 퍼센트 먹어도 팔고 삼 퍼센트 먹어도 팔고 이렇게 해서 단타를 치시던가, 만약에 내가, 어, 요 며칠 사이에 단타를 해봤는데 계속 나는 물리기만 하네, 그리고 자꾸 돈을 잃고 있네, 그러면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투자해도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있는 그런 날이 옵니다. 그때까지는 좀 대기해라 해라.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해야지 내가, 어, 요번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떨어졌을 때 여기서 이만큼 떨어졌죠. 삼 점 구 원에서 뭐 이 점 오 원까지 떨어졌을 때, 아, 여기서 거의 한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잃었는데, 아, 그 이상 잃었는데 지금 내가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지, 어? 조금이라도 더 벌어야 되지 않겠어 하면서 막 들어갔다가 또 손절나서 나오고, 오늘 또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처음에는 구천만 원 정도 있었다 했는데 시드가 지금 삼천오백만 원 됐대요. 근데 예, 베이직어텐션토큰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천육백구십 원이죠. 근데 어, 저는 웬만하면 빨리 손절하고 좀 대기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댓글을 남겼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똑같은 실수를 계속했어요. 계속 몰빵을 하신 것 같아요. 구천만 원이 삼천오백만 원 될 때까지 계속 몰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돈을 잃으니까 아, 조급해지는 거죠, 사람이. 아, 이번에 몰빵해서 그래도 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먹으면 어, 조금 복귀는 되겠지, 이런 마인드로 아마 몰빵을 하지 않았을까. 크게 먹을 마음으로. 사람이 조급해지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러면서 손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고요. 그걸 세력들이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좀 안타깝지만 지금이라도 좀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지금이라도 손절하고 좀 흐름이 좋을 때 같이 투자하자고 그렇게 댓글을 남겼어요. 이게 지금 이거 조금 먹는다고 희망 고문하고 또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여-, 차트가 잘 올라가면 좋겠지만, 딱 이렇게 잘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건 여러분들 희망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갈 확률보다 이렇게 또 충격 주고 내려올 확률이 더 높다. 그리고 계속 조금씩 올랐다가 내리고 고점은 조금씩 내리면서 저점도 내리면서 점점 우하향할, 우하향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댓글 남기신 분들에게는 웬만하면 손절하라고 말해주고 있고, 좀 흐름이 좋을 때 같이 좀 가자 하지만 어, 아직은 흐름이 좋은 게 아니다. 알트코인들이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어, 어제 만약에 베이직어텐션토큰 진입했다 치면 거의 뭐 천칠백, 아니 천칠백이 아니고, 아니 천칠백이십 원 정도에 진입했겠죠. 그리고 떨어져 가지고 어디까지 왔냐, 천오백팔십 원. 거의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거죠. 예, 팔에서 십 퍼센트. 근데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을 때 들어가는 것보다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지만 누가 투자해도 네, 수익이 나는 그런 구간 흐름이 올 때 투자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내가 잃은 돈, 예, 좀 손절난 돈이 있더라도 조금 진정하시고 흐름이 안 좋을 때는 차라리 어, 공부를 해라. 제가 어제 알려드린 거 보면 다 동일합니다. 물론 더 올라간 것도 있지만 비트토렌트부터 보면 예, 잘 올라가고 있죠. 일봉으로 봐도 떨어진 거는 거의 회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만 더 잘 흘러가 준다면 어, 비트토렌트는 진입할 그런 자리가 나올 것 같긴 해요. 하지만 테조스 같은 경우는 테조스가 오늘 또 이렇게 올랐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테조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투자를 미리 해서 진입했다. 어, 저는 제가 언급을 안 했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진입했으면 지금은 어, 기분 좋게 즐기고 있겠죠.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네요. 근데 이렇게 길게 양봉 띄웠을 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양봉 띄웠다고 막, 아, 얘는 벌써 출발하네, 어? 지금이 기회야, 지금 몰빵해서 들어가자 이래서 지금은 잘 버텨주고 있지만 좀 영향받다가 내려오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개미털기 하는 거라고, 어? 개미털기 하는 거라고 하면서 계속 버티다가 어떻게 되느냐, 다시 이 자리까지 올 수도 있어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양봉이 길게 뜰 때는 투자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바로 보기 좋은 예로 엑시인피니티가 있거든요. 오늘 이렇게 올렸죠. 올렸는데 떨어뜨렸잖아요. 결국 제자리 갔다. 조금 더 올라오긴 했지만 결국 제자리 왔고 밑에서 좀 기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물린 사람들이 없을까요? 한 명도 없을까요? 예, 거의 대부분 물렸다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엑시인피니티 진입하신 분들은 대부분 물려서 아씨 또 물렸네, 버텨야겠다, 그냥 존버해야지 이러면서 시간 보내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라. 그냥 제가 흐름이 좋아지면 하루에 영상, 아, 지금이 안 좋다고 올렸는데 좀 이따가 또 좋아지면 하루에 영상 두 개 올리더라도 올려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예. 흐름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내 돈을 지키는 것도 투자 방법 중 하나입니다. 내 돈 어려울 때 돈 따는 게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시장이 어려울 때는 내 돈을 지키는 게 투자 방법이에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테조스 같은 경우는 일봉을 보면 뭐 정말 진짜 뭐 거의 다 회복해줬다가 다시 또 떨갔기 때문에 또 올라갈 그런 자리는 또 만들어주고 있어요. 하지만 어 조금 이 차트를 보면 예, 그렇게 좋아 보이는 그런 차트는 아니죠. 혼잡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 테조스도. 그리고 엑시인피니티는 이거 예, 보기로 설명해 드리려고 갖고 왔기 때문에 즐겨찾기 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인은 스택스. 스택스도 뭐 크게 예, 영향을 받은 건 아니지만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아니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내렸죠. 내렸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엘프, 엘프는 어제 진입했으면 한 십오 퍼센트 손해가 난 것 같아요. 무조건 잘 버텨주고 있다고 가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상황에 맞게, 제가 어제 말했잖아요. 비트코인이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어, 좀 더 기다렸다 진입하자고. 그 결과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내려앉았잖아요. 이러면 또 손절 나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고 함부로 진입해라고 못하는 점 좀 양해 바라고요. 네, 일봉 주봉은 어제 영상에서 봤기 때문에 오늘은 네, 한 시간 봉만 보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봉도 볼게요. 그냥 일봉도 보면 엘프는 예, 전고점 넘어서 좀 올라와 줬는데 좀 더 회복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비트 떨어진 자리까지 올라왔다가 또 내렸다가 다시 밑으로 밑에서 기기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올려줘야 되고, 주봉으로 봐도 동일합니다. 아직은 좀 더 올려줘야 된다, 엘프는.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 예, 좀 많이 회복해서 잘 버티고 있지만 일봉으로 보면 예, 좀 형편없죠. 아직은 아직은 좀 더 얘도 비트토렌트처럼 잘 살려주고 있다가 영향받고 떨어지고 또 다시 올리는 척 하다가 또 잘 버텨주고는 있지만 더 올라가야 돼요. 얘는 예, 더 올라가야 됩니다. 좀 잘 버텨주고 있지만 더 올라가야 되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아직은 좀 진입할 만한 그런 구간은 아니다. 그죠? 고점이 여긴데 저점은 여기죠. 아니, 지금, 지금은 여기 있으니까 아직은 좀 더 회복해줘야 됩니다. 근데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그나마 좀 괜찮은 차트 그리고 있지만, 예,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에서 거의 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이만 원 떨어졌죠. 그렇게 보면 십 퍼센트 떨어졌다 보면 되니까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되고, 마지막 크립토닷컴 체인도 예, 어제 진입했으면 예, 조금 영향받고 떨어져 가지고 칠백육십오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봐야 되죠. 여기 거의 막 한 팔백사십 원에서 칠백육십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이것도 거의 한 팔에서 십 퍼센트 되겠네요. 예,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는데 알트코인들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쭉 하락해버리면 이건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아직은 안 된다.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예, 크립토닷컴체인 일봉으로 봐도 예, 좀 살려주고는 있지만 아직 회복은 어, 좀 더 해줘야 진입해야 될 그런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봉도 동일합니다. 아직은 좀 더 올려줘야 된다. 딱, 아, 딱 팔백오십 원 정도 회복했을 때 좀 잘 버텨줬으면 좋았을 텐데, 물론 비트코인이 자리가 안 좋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그래도 좀 살려주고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아직은 좀 더 살려줘야 된다. 최소한 육천육백오십만 원 이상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육천육백에서 육천칠백 사이 그 자리에서 올라가서 잘 버티는 걸 보고 저희는 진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좀 답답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흐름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흐름이 안 좋은데 투자하자, 어, 내가 날 믿고 따라와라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좀 속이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조회수가 안 나와도 어, 일단은 좀 더 여러분들이 대기하셔서 예, 흐름이 좋을 때 그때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따 오후라도, 아니 저녁에라도 흐름이 좋아지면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 그게 크게 영상이 올라오지 않거나 흐름이 아, 뭐 크게 바뀌는 게 없다 비트코인이, 그러면 내일 영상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세요.